보험사들은 요즘 전기차를 고위험 차종으로 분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이나 추측이 아니라 공식 데이터로 확인되는 현실이에요. 디비손해보험, 현대해상, 메리츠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대형 손보사들이 발표한 내부 손해율 보고서를 보면 전기차 보험 손해율이 무려 구십에서 백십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즉, 보험사가 한 대를 팔면 오히려 손해를 본다는 뜻이죠. 가솔린 차량은 평균 사고당 수리비가 삼백에서 오백만 원 선인데 전기차는 얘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배터리 하나만 손상돼도 교체 비용이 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거의 차값 절반이 날아가는 셈이에요. 보험사 입장에서 보면 이건 적자가 아니라 불확실성 자체가 리스크예요. 사고가 한 번 터지면 그 한 건으로 수천 명의 다른 고객에게 받은 보험료가 다 날아가는 구조니까요. 그래서 이제 보험사들은 전기차를 미래산업의 상징이 아니라 예측 불가능한 폭탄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선 이런 내부 데이터가 공개되지 않으니까 단순히 보험료가 올랐다고만 느끼지만 사실 그 뒤에는 이미 손실을 감당 못하는 구조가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세가 아니에요. 이미 현실입니다. 보험의 세계는 결국 확률의 사업이에요. 사람마다 사고가 언제 날지는 모르지만 전체적으로는 몇 퍼센트가 사고를 낼지, 평균 수리비가 얼마일지는 예측 가능한 영역이거든요. 이 예측이 가능해야 보험료를 책정할 수 있고 그래서 전체 사업이 돌아갑니다. 쉽게 말하면 보험은 위험을 계산해 돈으로 바꾸는 시스템이죠. 그런데 전기차는 이 계산이 깨져버립니다. 사고가 나면 원인이 너무 다양해요. 운전자의 실수일 수도 있고 배터리 자체의 결함일 수도 있고 심지어 충전소의 전압 문제일 수도 있죠. 게다가 수리비도 일정하지 않습니다. 가벼운 충돌이라 생각했는데 배터리 모듈까지 진동이 전해지면 교체 판정을 받아야 해요. 그 순간 수리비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으로 훌쩍 뜁니다. 이런 상황이 보험사 입장에선 정말 무섭습니다. 통계가 쌓이지 않으니 리스크를 예측할 수 없고 결국 보험료를 올리거나 가입 조건을 까다롭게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 보험사 내부에서는 전기차를 미래 산업의 희망이 아니라 손해율 폭탄을 안고 있는 리스크 자산으로 봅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보험은 확률의 사업입니다. 그런데 전기차는 그 확률이 무너졌습니다. 보험사 안에서도 이제 분위기가 조금 달라졌습니다. 겉으로는 친환경 시대, 전기차 고객 확대라고 말하지만 내부에선 이렇게들 말해요. 솔직히 전기차 한 대 받았다가 팀 실적이 다 무너질 수도 있다. 그 말이 과장이 아닙니다.
보험사는 팀 단위로 손해율을 관리하거든요. 즉, 한 팀이 계약한 고객들의 손해율이 평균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그 팀 전체의 등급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전기차는 한 것만 잘못 터져도 그 손해율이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심하면 백이십 퍼센트까지 치솟아요. 그 한 번의 사고로 팀 전체 실적이 깎이고 보너스가 줄고 평가가 낮아지는 구조인 겁니다. 그러니까 직원들 입장에서는 전기차 고객을 받는 순간 리스크가 커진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누구도 대놓고 받지 말라고는 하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기피하게 됩니다. 암묵적인 분위기예요. 차라리 가솔린 고객이 낫다. 전기차는 좋은데 보험은 너무 힘들다. 이런 말이 회식 자리에서도 단체 메신저방에서도 자주 나온다고 해요. 심지어는 내부적으로 전기차 전담팀을 따로 두자는 제안까지 나왔습니다. 기존의 손해율 체계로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결국 전기차는 보험사에게 미래 고객이 아니라 팀의 위험 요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걸 소비자는 몰라요. 보험사 창구에서 웃으며 계약서를 쓰지만 그 뒤에서는 담당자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제발 사고만 나지 마라. 이 계약 하나로 팀 실적이 걸려있다. 보험이란 건 결국 사고 가능성을 돈으로 계산하는 사업이에요. 위험이 높으면 비싸지고 위험이 낮으면 싸지죠. 이건 단순한 원리지만 현실에서는 아주 냉정하게 작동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유상종합보험, 즉 배달용 오토바이 보험이에요. 코로나 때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요기요 같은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거리엔 오토바이가 넘쳐났죠. 그런데 문제는 이 오토바이들이 일반 보험에 가입하려고 하면 대부분 거절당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유상운송, 즉 배달을 해서 돈을 버는 행위가 포함되면 사고율이 너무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단순 출퇴근용 오토바이는 일 년에 한두 번 사고가 나지만 유상운송 오토바이는 하루에도 수십 번 도로를 오가니까 위험도가 아예 다른 거죠. 그래서 일반 보험에선 배달용을 아예 제외해버렸습니다. 가입을 원하면 유상종합보험이라는 별도의 고위험 상품으로 가야 했죠. 그 보험료가 얼마였는지 아세요? 일 년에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오토바이 가격보다 비쌀 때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달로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들은 그 보험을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 들면 사고가 나도 한 푼도 보상받지 못하니까요. 전기차도 지금 이 구조를 그대로 밟고 있습니다.
보험사 입장에서 전기차는 평범한 승용차가 아니라 배터리라는 고위험 부품을 안고 있는 유상 오토바이 같은 존재예요. 한 번의 사고로 교체비가 수천만 원이 나가니 이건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예측 불가 자산입니다. 그래서 보험사들이 속으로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보장해줄 위험이 아니다. 결국 보험은 기술이 아니라 사고 확률을 돈으로 바꾸는 냉정한 계산기라는 사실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즉, 전기차 보험이 까다로운 이유는 단순히 구조가 복잡해서가 아니라 그 사고 확률이 기존의 공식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보험이라는 건 결국 숫자의 세계입니다. 감정이 아니라 계산이죠. 보험사 입장에서 한 건의 사고는 단순한 손해가 아닙니다. 확률이 틀렸다는 신호예요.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하면 그 한 건으로 인해 수천 건의 다른 계약이 재조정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가솔린차 한 대가 사고 나서 삼백만 원의 수리비가 나가면 보험사는 평균적으로 삼천 명에게 받은 보험료로 그걸 메꿔요. 이건 구조가 안정적이죠. 하지만 전기차는 다릅니다. 배터리 손상으로 교체 판정을 받으면 수리비가 이천만 원을 넘어갑니다. 그 한 건을 메꾸려면 무려 이만 명의 다른 계약자가 일 년 동안 낸 보험료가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리스크 관리의 공포예요. 보험사가 전기차를 쉽게 받지 못하는 이유죠. 더 큰 문제는 배터리 사고의 원인을 특정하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운전자 과실인지 제조 결함인지 혹은 충전소 전력 불안정 때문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럼 보험사 입장에서는 판단이 모호하니 보상 불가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이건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불공정하게 느껴지지만 보험사 입장에서는 통계가 없는 리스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즘 새로 나오는 자동차 보험 상품을 보면 배터리 손상, 충전 중 사고, 전력계통 이상 같은 항목들이 별도 특약으로 빠져 있습니다. 즉 예전처럼 종합보험 하나로 다 해결되지 않습니다. 보험이 줄어든 게 아니라 분리된 거예요. 그만큼 위험이 커졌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전기차 보험은 지금 조용히 해체되고 있는 중입니다. 소비자는 여전히 종합보험이니까 다 되겠지라고 믿지만 보험사는 이미 그 안에 고위험 요소를 하나씩 빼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소비자는 더 많은 특약을 붙여야만 예전과 같은 보장을 받을 수 있게 됐죠. 이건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닙니다. 보험의 본질이 조용히 바뀌고 있는 겁니다. 이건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 보험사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전기차, 이걸 정말 보장해도 되는 걸까? 가장 먼저 흔들린 건 미국이었습니다.
테슬라 사고가 늘면서 보험사들은 충격을 받았죠. 단순한 접촉사고인데도 보험사가 차량을 전손, 즉 폐차로 처리해버리는 일이 속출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배터리 손상 부위를 교체하는 것보다 그냥 차를 폐차하는 게 더 싸기 때문이었죠. 테슬라 모델 삼 기준으로 배터리 교체 견적이 약 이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칠백만 원입니다. 차값의 절반을 넘는 수준이에요. 이러니 보험사 입장에서는 수리비가 차값보다 비싼 차를 왜 보장해야 하나? 라는 의문이 생긴 겁니다. 결국 미국은 지금 전기차 보험료가 가솔린보다 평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비쌉니다. 일부 주에선 오십 퍼센트까지 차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보험사들은 고위험 차량 분류를 공식화했고 테슬라 오너들조차 직접 자체 보험 만들 정도가 됐습니다. 그 다음은 유럽이었죠. 프랑스, 독일, 영국을 중심으로 전기차 배터리 관련 법적 분쟁이 잇따랐습니다. 프랑스에서는 한 차주가 배터리 화재로 전소 피해를 입었지만 보험사가 운전자 과실이라며 보상을 거부했어요. 결국 소송으로 갔고 법원은 보험사가 충분한 조사를 하지 않았다며 부분 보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즉, 이미 유럽은 배터리 감정이 법적 쟁점이 된 단계에 들어선 겁니다. 그리고 일본. 일본은 조금 다른 길을 택했어요. 아예 전기차 전용 특약을 신설했습니다. 배터리 열화, 충전 중 감전, 전력계통 손상까지 보장하는 세분화된 상품이 나왔죠. 하지만 조건이 너무 까다로워요. 배터리 열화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보상 가능. 충전 중 사고도 공인 충전기 사용일 때만 인정. 결국 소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험은 생겼지만 쓸 수는 없다. 이게 바로 지금 전 세계 보험사가 맞닥뜨린 현실이에요. 기술은 진보하고 있는데 보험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비용 때문에 포기했고 유럽은 소송으로 번졌고 일본은 조건으로 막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제 그 세 나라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보험사들은 해외 사례를 이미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지금 미리 방어선을 치고 있는 겁니다. 미국처럼 전손 처리로 가기 전에, 유럽처럼 소송으로 번지기 전에, 일본처럼 까다로운 특약으로 조정하자. 이게 바로 지금 한국 보험사가 전기차를 조심스럽게 다루는 진짜 이유입니다. 한국도 이제 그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겉으론 조용하지만 내부에선 이미 리스크 반영이 시작됐어요. 보험사들이 최근 전기차 보험료를 올린 이유, 단순히 물가 때문이 아닙니다. 배터리 리스크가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예전에는 같은 차종이면 지역이 달라도 보험료가 거의 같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차종, 배터리 용량, 제조사, 운행 습관까지 세분화돼요. 이 차가 얼마나 충전했는지, 배터리 잔량이 몇 퍼센트에서 운행을 멈췄는지까지 데이터로 보험료를 계산합니다. 즉, 과거에는 사람 중심의 평가였다면 이제는 차 자체가 데이터를 제출하는 구조로 바뀌고 있는 거죠. 어떤 운전자는 주행거리가 짧은데도 보험료가 비싸고 어떤 운전자는 주행거리가 길어도 싸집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배터리 관리 습관이 보험사가 보는 리스크의 핵심이 됐기 때문이에요. 이건 이미 영국에서 시행 중인 postcode pricing, 즉 지역별 리스크 가격제와 비슷한 구조예요. 사람이 아니라 위험도가 보험료를 결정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앞으로 더 커질 겁니다. 보험사는 데이터를 더 모으고 소비자는 점점 점수화된 리스크 속에 들어가게 되죠. 운전 습관, 충전 습관, 주차 장소까지 모두 기록이 남고 결국 보험료는 그 데이터로 계산될 겁니다. 쉽게 말해 보험료는 이제 차값이 아니라 리스크 값으로 매겨지는 시대가 됐어요. 그리고 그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올해 바로 우리나라에서요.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사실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보험을 믿지 말고 약관을 확인해야 합니다. 요즘 자동차 보험 약관은 오십 페이지가 넘어요. 대부분은 다 읽지 않죠. 하지만 전기차를 타신다면 딱 세 가지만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 배터리 손상 보장 여부. 특약이 따로 있는지, 있다면 교체 기준이 손상인지 전손인지 명확히 봐야 합니다. 배터리가 완전히 망가져야만 보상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둘째, 침수 보상 조건. 물이 찼다고 다 보상이 되진 않습니다. 배터리 침수는 일반 침수와 달라서 대부분의 보험사가 별도로 분류합니다. 이 항목이 빠져 있으면 전기차는 단 한 번의 침수로 전손이 될 수도 있어요. 셋째, 충전 중 사고 조항. 충전기 문제로 감전이나 화재가 났을 때 보상 대상이 운전자 과실 제외인지 꼭 봐야 합니다. 이 문구 하나 때문에 수백만 원이 갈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만약 분쟁이 길어지면 금융분쟁조정위원회를 이용하세요. 단순 민원보다 빠르고 조정 권한이 있습니다. 보험사랑 싸울 때 가장 실질적인 방법이에요. 결국 전기차 시대의 보험은 선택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보험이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가 보험을 관리해야 하는 시대가 온 거죠. 결국 보험은 우리를 지켜주는 장치가 아니라 위험을 계산하는 기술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가솔린차 시절의 보험은 단순했습니다. 수리비가 얼마인지, 사고 확률이 얼마인지 모두 예측이 가능했죠. 그 계산이 정확했기에 보험은 안전망으로 작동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시대가 오면서 그 예측이 무너졌습니다. 배터리 하나가 모든 걸 바꿔버렸거든요. 수리비는 차값을 넘고 원인 규명은 어렵고 통계는 쌓이지 않습니다.
보험사 입장에선 위험이 아니라 미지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조건은 점점 까다로워지고 보장은 점점 잘게 쪼개집니다. 결국 보험은 우리를 덜어주는 게 아니라 우리를 측정하기 시작한 겁니다. 소비자는 여전히 안전을 기대하지만 보험사는 손해율을 계산합니다. 그 사이에서 생긴 간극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현실이에요. 그리고 흥미로운 건 이 불안정한 시장에서도 전기차를 가장 많이 구매하는 세대가 사십 대에서 오십 대라는 사실. 이들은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전기차를 선택하죠. 이유는 단순해요. 그들에게 전기차는 편의의 상징이 아니라 성공의 상징이기 때문이에요. 보험사는 리스크를 피하고 소비자는 상징을 사죠. 그리고 그 두 힘이 충돌하는 지점에 지금의 보험의 혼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보험은 더 이상 안전망이 아닌 거죠. 우리가 서 있는 시험대입니다. 전기차를 타는 건 이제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위험을 감수할 용기를 선택하는 일이 된 셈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기차 보험 믿을 만하다고 느끼십니까? 혹시 보상 거절이나 분쟁을 겪은 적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그 경험 하나가 다음 사람에겐 중요한 정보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의 링크에서 제가 정리한 전기차 보험 약관 비교표와 배터리 보상 기준표를 확인해보세요. 조금만 알아두면 불안이 줄어듭니다. 이상 에너지 하우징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